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사이온으로 카밀에게 두드려 맞고 바로 카밀을 들고 왔다. top 마오카이일 줄 알고 마방을 들고 왔다가 top 판테온인 걸 보고 살짝 기분이 안 좋아진 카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사기 입체기동으로 위기에서 벗어나는 카밀. 솔직히 사이온이었으면 죽었다.
인정합니다.
앞라인도 놓치고 일 렙 더블유일까봐 앞으로 갈 엄두도 못 내는 카밀. 결국 삼 분이 되어서야 숟가락에 입이라도 대본다. 바로 숟가락 내리치는 판테온이다. 실컷 얻어맞다가 모자란 숙련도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는 중이다. 패시브 보호막을 버리자 바로 다이브를 하는 빵태. 이에 질세라 죽텔죽으로 되갚아준다.
병신.
아래에 빠르게 합류해 이득을 보긴 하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월식을 갖고 온 판테온에게 숨도 못 쉬는 카밀이다.
미쳐 날뛰
이후 불안한 마음에 그만 무리한 호응을 해 죽고 만다. 팀원이 이기고서도 이렇게 불안한 이유는
일단 열심히는 해볼게요.
학살 중입니다.
무슨 인도네시아.
어디 소말리아에서 개마세요?
바로 나와 비슷한 입장인 친구가 하나 더 있기 때문이었다. 다행인 것은 십사 기 카밀이라 말렸는데도 엄청 강하다.
처치했습니다.
이미 망할 대로 망한 상대라 손쉽게가 처리하는 리바이 병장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는 그부와 함께 판테온을 패는 게 마치 학창시절 일진에게 괴롭힘 당하다 커서 통쾌하게 갚아주는 유쾌한 드라마를 한편 보는 느낌이다.
더블 킬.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부와 카타의 가마타기로 무사히 승리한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